안녕하십니까. 지금 윤석열 대통령 재판이 총 이게 여덟 개입니다. 과연 이게 여덟 개의 어떤 재판이 있는가, 지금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가, 이걸 총 종합 정리해서 말씀드리고, 이런 식으로 이게 이거 쪼개기, 그 다음에 이거 중복 기소하는 게 이게 과연 법치냐, 이런 문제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현재 이거 내란 특검, 조은석 특검이 기소한 게 이거 네 가지인데요. 전부 이게 쪼개기 중복, 중복되는 게 많아요. 내란 우두머리 하나만 이게 다 포함되는 걸 전부 이게 그 중복으로 쪼개가지고 계속 기소를 하는 거예요. 비유컨대 이거 살인죄를 기소해놨고요. 그 다음에 이거 살인하려고 권총을 미리 준비한 거 이걸 또 별도로 기소해. 그러고 그 살인하면서 옷을 손개 찢었다. 이걸 또 별도로 기소해. 이런 이 말도 안 되는 기소가 있잖아요. 내란 우두머리 재판 이게 있는데 여기에다가 이제 그 다시 또 이게 뭐 국무회의 계엄 포고령이나 이걸 사후에 허위로 뭐 문서를 만들었다. 또는 이게 국무위원을 심의 의결권을 침해했다. 또 이게 체포방해했다. 이런 걸로 이게 그 체포방해 요거만 십 년 구형했잖아요. 그러니까 체포방해 등 혐의 여기 십 년 구형. 그 다음에 그 내란 우두머리 재판이 있고, 그 다음에 새로 이번에 이십삼 일 날 십이월 이십삼 일 날 영장실질심사한 평양의 무인기, 이걸 일반 이적으로 해서 또 이게 영장을 청구한 세 개. 거기다가 이제 가장 황당한 게 그 한덕수 재판에 위증을 했다고 기소했습니다. 이렇게 조은석이 한 게 네 개인데, 한덕수 재판에서 특검은 처음부터 이게 국무회의할 생각이 없었지 않냐 이렇게 질문하니까 윤 대통령이 그러면 이게 국무위원들이 인형도 아니고 처음부터 이게 그 국무회의 안 할 생각이었던 게 말이 되느냐 이런 식으로 이게 그 증언했더니 이걸 가지고 이게 처음부터 국무회의할 생각이 없었는데 마치 이게 처음부터 있은 것처럼 한덕수 도와주려고 이런 식으로 이게 허위 증언했다. 말도 안 되는, 진짜 이게 그 어디 속마음에 들어가 본 것도 아니고 윤석열 대통령 마음속에 들어가 본 것도 아니고, 아니 처음부터 이게 국무회의를 개최할 생각이 있었는지 아니면 한덕수 총리 건의를 받고 갑자기 그냥 적법 절차 갖추기 위해서 갑자기 한 건지 이 마음속에 들어가 본 것도 아니고 어떻게 이걸 위증이라고 기소를 했으니 한심하다. 이거는 이게 또 다른 재판부에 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게 전부 재판부 다 달라. 다 이게 쪼개기 네 개가 다, 다 달라. 거기에 전부 이게 계엄과 관련한 것들이잖아요. 그럼 이게 거의 한 재판부에 다 포함될 부분을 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게 그 쪼개기로 중복으로 네 개를 조은석이 개망난이가 기소한 게 네 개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그 나머지 또 특검이요. 기소한 게 채상병 특검에서 거기서 이제 그 일단 수사 외압, 이걸 이렇게 직권남용 경로했다고 수사 외압, 이걸 이렇게 그 기소하고요. 따로. 그리고 이게 또 따로요. 이종섭 국방부 장관을 호주에 도피시켰다. 와, 세상에 이거 대사 임명을 갖다가 도피시켰다고. 진짜 전 세계에 보면 이게 코미디도 이런 코미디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수사 외압하고 범인 도피, 이래가 두 개를 채상병 특검이 기소했죠. 거기다가 이제 그 명태균 여론조사 수수의혹, 불법 여론조사하고 정치자금, 이래가 이게 그 일곱 개가 된 거예요. 일곱 개가. 근데 여덟 개가 된 거는요, 며칠 전에 제가 따로 방송했잖아요. 그 국민의힘의 그 선거보조금 삼백구십칠억 받았거든요. 이천이십이 년에. 이걸 이게 토해내게 만들려고 이미 선거 끝난 지가 한 오 년 된 걸 이천이십이 년에 그때 그 대선 과정에 윤 대통령이 허위사실을 공표했다. 지금 이재명이가 받고 있는 재판 있잖아요. 허위사실 공표. 똑같은 걸 기소를 했는데, 근데 이재명이는 육 개월 이내에 기소했는데 이번에는 이게 육 개월, 공소시효가 육 개월이거든요. 근데 이거 한참 지나서 기소를 했는데 그 혐의가 뭐냐. 대윤 소윤할 때 그 윤대진 검사, 친형 윤우진, 윤우진 세무서장 변호사 소개해놨고 왜 소개 안 했다 하느냐. 이걸 이게 참 이게 황당하죠. 그리고 이제 그 건진법사를 김건희 여사하고 만났는데 왜 다른 사람 추천으로 인사했다 이렇게 했느냐. 건진 만난 거. 이래가지고 이게 두 개를요, 추가로 이게 기소를 한 거예요. 왜 백만 원 넣으면 국민의힘의 삼백구십칠억을 토해내게 하려고 지금 이성윤이가 그 토해내라고 난리잖아요. 이런 식으로 이게 벌써 여덟 개입니다. 여덟 개예요. 근데 뭐 나머지 김건희 여사가 이제 받은 것들은 윤 대통령이 워낙 개입 안 하고 몰랐으니까 그거는 이제 그 알선 수재로 김건희 여사만 기소를 한 거죠. 대통령이 기소를 못 하고. 자, 이런 게, 이게, 이게 법치냐. 이런 식으로 이게 그 쪼개기 중복 기소하는 게 이게 법치냐. 그러면서 이게 그 계속 육 개월씩 구속영장을 돌아가면서 발부하는 이건 정말 이게 야만도 이런 야만이 없을 겁니다. 보통 우리가 뭐 웬만큼 큰 사건도 다 이게 그냥 한 번에 합쳐가 재판 끝내는데 이런 식으로 이게 벌써 여덟 개를 쪼개가지고 다 이게 별도 재판부에 별도로 하면서 돌아가면서 이게 육 개월씩 영장을 연장하고 있는 이런 이제 짓거리를 저는 보다 보다 처음 봅니다. 이런 경우는 없었어요. 우리 박근혜 이명박 대통령 때도 이런 식으로 재판을 여덟 개로 이게 쪼개가 다른 재판부에서 별도로 다 하는, 그래서 이게 영장을 별도로 계속 청구하는 이런 경우를 본 적이 없습니다.
근데 이렇게, 이렇게 털었는데요. 결국에 윤 대통령이 십 원 하나 받은 게 안 나오지 않습니까? 야, 이거는 오히려 윤, 윤석열 대통령이 진짜 깨끗한 대통령이다. 우리가 대통령이요, 뇌물 받고 부패 안 하면 나머지는 이게 뭐 정치적인 통행이나 정치적인 찬반의 문제지, 대통령이라는 분이 그 뇌물 받고 부패 안 하면요, 원래는 이게 뭐 처벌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. 나머지 어떤 정책을 뭐 북한에 대해서 뭐 햇빛 정책을 했다, 또 이게 강하게 원칙적인 정책을 폈다, 뭐 이런 가지고 대통령을 처벌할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. 전부 이게 북한이 뭐 무인기를 응징했다 안 했다 뭐 이런 거죠. 그러니까 대통령이 지금 십 원 하나 개인적으로 뇌물 받은 부패가 아무것도 안 놓잖아요. 저는 이런 대통령은 이게 박근혜 대통령 이후에 처음 봅니다. 박근혜 대통령도 본인이 직접 십 원 하나 받은 게 안 놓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그 삼성의 정유라 성마 지어낸 걸 뭐 이게 같은 지갑이다, 공동 지갑 이러면서 이게 그 엮어가지고 뇌물로 했지, 실제 박근혜 대통령이 십 원 하나 개인적으로 받은 게 안 놓잖아요. 정말 우리 우파 대통령들이 이렇게 깨끗합니다. 박근혜 대통령, 윤석열 대통령. 근데 이재명이는 어때요? 이재명은 이게 뭐 엄청나죠. 벌써 이게 그 재판을 중단시켜놔서 그렇지 비리가요. 측근들이 엄청납니다. 지금 정진상이부터 뭐 김용희, 이화영이 엄청나게 <clears throat> 돈 받았는데, 근데 그 돈들이 전부 이재명을 위해 쓰인 거 아닙니까? 북한의 팔백만 분도 이재명 방북을 위해 쓰인 거고, 대장동의 김만배 씨나 이분들이 이재명 성남시장 당선이나 선거를 위해 다 쓴 거 아닙니까? 김용희한테 돈 주가 선거 쪽에 이재명이 경선하려고 쓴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벌써 이게 그 엄-, 엄청나게 부패했다 이 말입니다. 그 문재인도 마찬가지예요. 직접 이게 뭐 자기가 직접 이게 사회 취업시키려고 토리 게임즈부터 거기에 그 그때 타이 이스타젯 그래가 이게 그 일도 안 하고 월급 주급이 다 이게 받고 이런 게 문재인이거든요. 실제 노무현도 이게 엄청나게 받았습니다. 엄청나게. 하여튼 저는 이번에 그 윤 대통령 지금 막 얼마나 이게 탈탈 뭐 모든 폰 모든 게 다 털었잖아요. 그래도 이게 누구한테 돈 십 원 하나 받은 게 안 나오잖아요. 이것만 해도 이게 우리는 자랑스럽게 생각해야 됩니다. 나머지야 전부 이게 그 정책과 관련한 이거는 뭐 실제 우파냐 좌파 정책 관련한 문제지 실제 범죄가 됩니까? 말도 안 되는 걸 엮어서 그냥 하는 거지. 예를 들어 채상병 뭐 좀 화 좀 내고 이종섭 장관 호주 대사 한 게 이게 범죄가 됩니까? 그냥 엮어 연 거지. 이게, 이게 무슨 범죄냐 이 말입니다. 나머지도 마찬가지. 무인기도 이게 무슨 이적죄가 됩니까? 계엄은 또 이게 무슨 내란죄가 됩니까? 전부 이게 말도 안 되는 정치 공세지. 대통령이 개인 하나 우리 뇌물 십 원 하나 받은 게 없는 깨끗한 청렴한 이런 게 지도자가 아니냐 이렇게 저는 봅니다.
하여튼 뭐 이 재판은요, 결국 이 뭐 법으로 이게 해결되겠습니까? 여덟 개 재판 하다 보면 이게 뭐 결국 정치적으로 우리가 반드시 그 이재명 끌어내리고 정권을 되찾아오면 그냥 사면이나 모든 게 그냥 정치적으로 끝날 문제지, 과연 이게 법적으로 여덟 개 재판을 어떻게 다 진행해서 어떻게 다 할지 참 앞으로 막막한 이런 데 그 상황이죠. 실제 그 이재명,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들도 엄청나게 고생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런 이 여덟 개 재판을 다 일일이 준비해서 들어가려면 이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? 거기에 대통령도 일주일에 재판을 도대체 몇 번 해야 여덟 개 재판을 다 별도 재판 보면 그러면 이게 뭐 한, 한 번씩 해도 이게 이 주씩 돌아가도 이게 한 번인데 그게 또 됩니까? 지금 내랑 우두머리도 지금 현재 그 휴가, 법정 휴가거든요. 여름, 겨울 휴가. 현재 그 십이월 마지막 주하고 일월 첫째 주가 우리 그 법정 휴 재판 안 하는 이런 데 그 긴데 그래도 이게 윤 대통령 재판만 계속 그 진행하고 있지 않습니까? 빨리 끝내려고 지귀연 판사가 휴정기인데 계속 그 재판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게 여덟 개 재판을 동시에 진행한다. 이런 게 어떻게 과연 대통령의 인권이나 방어가 가능한가? 심각한 게 그 의문이 듭니다. 하여튼 그 지금 현재 그 여덟 개 재판이 어떤 어떤 재판이 있는가 제가 종합해서 말씀드리고, 이거야말로 그 중복 쪼개기 기소니까 야만적인 정치 기소, 이거는 이게 법치가 아니고 완전히 야만적인 정치 보복, 정치 기소다. 이걸 첫째 말씀드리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, 대통령의 방어권은 이 여덟 개 재판을 다 다른 재판부에 따로 하면 도대체 매일 재판해도 안 되는데 박근혜 대통령의 주 사 일 재판, 이것도 이게 살인적인 재판이 있는데 이래가 이게 대통령의 방어권이 보장되는가, 이 문제도 말씀드리고요. 마지막으로 이제 이거 우리가 자랑스러워할 거는 우리가 좌파들한테 주눅 들릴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. 저는 그래, 야, 이렇게 털었는데 그래 무인기 보내고 안 보내고 이거야 정책의 문제고, 그래 대통령이 십 원 하나 뇌물 하나 받은 게 있냐, 부패한 게 있냐, 이렇게 오히려 우리가 떳떳하게 좌파들과 명분을 가지고 싸워야 됩니다. 그렇잖아요. 십 원 하나에 우리가 꿀릴 게 뭐 있냐 말이야. 뇌물 하나에 받은 게 있냐고. 아니 북한이, 부, 북한이 무인기 보내고 오물풍선 보내니까 우리가 보낼 수도 있는데, 근데 그것도 대통령은요 몰랐다는 거죠. 트럼프 대통령이 통화할 때 전략적 인내, 우리 전략적으로 인내한다. 다시 그 대통령 보고받은 적이 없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이제 그걸 이적으로, 이적이라는 게 엄청난 죄거든요. 사형무기, 내란하고 외환이잖아요. 이적. 진짜 이게 이적은 누가 하느냐 말이야. 진짜 이적은 이재명과 민주당 정권이 북한을 이롭게 하는 지금 많은 정책을 하고 있으니까 이게 이적 아닙니까?
아니, 북한의 그 우크라이나에 붙잡혀 있는 북한 포로들 있죠. 포로들이 우리 자유대한민국 오겠다고 지금 의사표시를 했는데 그것도 이게 북한으로 눈치 봐가지고 북한 돌아가면 처형될 거 아닙니까? 그걸 못 데려오고 있는 이게 이재명 정권입니다. 그러게 그 노동신문을 다 누구나 보게 일반자 노동신문을 다 보라는 거예요. 북한의 방송 다 보라는 거예요. 그러면서 그 육이오 때부터 했던 우리, 우리가 북한의 국정원의 북한 방송은 중단시키고, 그다음에 북, 북한 방송은 다 보라는 거예요. 이런 말도 안 되는 정책, 이게 다 이적, 북한을 이롭게 하는 이런 이제 정책인데 어디 윤석열 대통령을 이적죄로 엮어서 또 구속하려고 이런 짓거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. 이제 그 선고가 줄줄이 될 텐데 저는 뭐 법치가 우리나라 완전히 산산조각 박살나가지고 제대로 이게 법대로 노겠냐. 특히 십 년 구형인 그 체포방해 이거부터 이게 뭐 그냥 몇 년씩 때리면요. 이거야말로 이게 그 완전히 뭐 야만적인 법치가 붕괴된 거 아닙니까? 결국 우리는 장기적으로는 이게 그 저는 윤석열 대통령과 손잡고요. 이재명 정권을 타도하기 위해서 정치 투쟁을요, 강력하게 전개해서 이재명 정권을 끌어내려버려야 됩니다. 그래야 저게 그 우리 법치가 살아나지 제대로 이게 그 재판을 기대하기는 어렵다. 이미 그 사법부가 완전히 권력의 눈치 보는 권력의 시녀로 전락해버렸으니까 법적으로 이게 여덟 개를 다 무죄받아가 대통령이 풀려난다. 이게, 이게 쉽지 않지 않습니까? 현실적으로. 사법부 이미 썩었는데 따라서 이게 우리는 강력한 윤 대통령과 투쟁을 통해서 이재명 정권을 박살내고 따라서 이게 그 정치적으로 윤 대통령 사면 복권을 통해서 이걸 돌파해야 된다. 이걸 분명히 제가 말씀드리고 정말 보다 보다 전 세계 어느 나라에 아 진짜 아무것도 아닌 대통령의 두시한 계엄 가지고 이런 식으로 여덟 개로 엮어서 기소하는 이런 게 우리나라가 어떻게 이런 야만적인 완전히 뭐 이런 국가로 전락했는지 참으로 그 법조로서 부끄럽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. 하여튼 그 여덟 개 재판 종합정리해서 말씀드렸으니까 참고하시고 결론은 정치적으로 그 이재명 정권 타도를 통해서 이 문제를 풀어나가야 된다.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